반갑습니다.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특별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5계명부터 10계명까지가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한 계명인데, 그럼 우리와 가까이 있는 이웃 그리고 가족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는 것이 맞을까라는 묵상을 잠깐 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창세기 성경 말씀을 읽다가 문득 이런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아담이 갈비뼈를 취해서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하와를 대했을 때 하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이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이렇게 굉장히 시적인 표현으로 자기 아내 동반자인 하와를 격려하고 칭찬을 했거든요. 그동안에는 혼자 살고 그냥 호래비처럼 그냥 외롭게 살다가 하와를 만나니까 시적인 언어가 나온 거죠. 그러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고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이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마음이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것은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정말 그 상대방의 가족의 아내의 자녀들의 이웃의 아름다움을 내 안에서 회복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창조의 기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내실 때에 하나님께서 과연 나에게 정말 좋은 이웃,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이웃을, 가족을 나에게 주셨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기쁘게 살아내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6절 말씀입니다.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9번째 계명인데요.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계명이 거짓 증거에 대한 건데요. 어쩌면 이웃 사랑의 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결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가 정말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까요? 내 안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거짓 증거를 하지 않게 되는 거고요. 내 안에 이웃에 대한 이 생각이 나와 정말 전적으로 다른 타자이고 정말 다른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 이웃을 사랑할 수 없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웃이 누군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묵상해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가족이나 나 외의 다른 이웃들은 경쟁자가 아니고요. 나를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라고, 이웃을 내가 품고 바라볼 때 내가 더 풍성해지고 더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게 해주는 나의 동반자, 또 다른 내가 누굴까요? 바로 이웃이다 라는 정의를 여러분이 함께 동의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시대에 이 십계명이 발표됐던 그 시대는 어떤 재판이나 판단을 할 때 다른 사람의 증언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CCTV도 있지요. 또 무슨 피 혈액 검사 같은 것도 있고 DNA에 대한 조사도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누가 범인이다, 누가 잘못했다, 이것은 누구의 피다 해서 증거가, 과학적인 증거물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어떤 재판이 벌어지면 그 판결을 하는 재판관이 이웃의 증언을 들어보고 그 사람의 형량을 정하는 그런 시대였던 거죠. 여러분, 거짓 증거의 구체적인 예로 구약 성경 열왕기상 21장에 보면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왕 중에서 아합이라는 왕이 있었는데요. 이 아합 왕은 이스라엘이라는 그 땅에 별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왕이 별장을 가게 됐겠죠. 가게 돼서 편히 쉬면서 앞을 바라보고 있는데 정말 탐스럽고 너무 좋은 포도밭이 앞에 펼쳐져 있는 거죠. 그래서 누구의 밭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바로 사마리아에 거주하고 있는 나봇이라는 사람이 사두고 농사를 짓는 나봇의 포도원이다 라는 것을 신하가 알려준 거죠. 그래서 나봇에게 갔습니다. 그래서 이 포도밭이 너무 좋으니까 나한테 팔아라 이렇게 말했겠죠. 그런데 이 나봇이 거절을 합니다. 조상 때부터 나에게 물려준 땅이기 때문에 저는 이 땅을 어느 누구에게도 팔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라고 거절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나봇이 궤심하기도 하고요. 또 돌아가서 집에 가서 속앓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왕후인 이세벨이죠. 페니키아의 공주 출신이잖아요. 이 이세벨이 계략을 짜서 왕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 계략의 내용이 뭘까요? 아합 왕이 편지를 써서 이스라엘의 유수한 장로들에게, 원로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나봇을 왕처럼 존귀하게 그렇게 만들으라고 계략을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갑자기 나봇이 하루아침에 주변의 동네 유지와 원로와 장로들이 와서 당신은 훌륭하다라고, 당신은 이 이스라엘의 왕 같은 존재라고 떠받드니까 사람이 그렇잖아요. 갑자기 자기가 <laughs> 훌륭해 보이고 존귀해 보이고 교만해진 거죠. 그래서 왕처럼 막 대접을 받으면서 해주는 대로 다 받고 누리면서 그렇게 행세를 했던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장로와 원로들이 완전히 다시 돌아서서 나봇이 왕 흉내를 내고 신을 모독하는 그런 행위들을 했다라는 것을 재판에 붙이고 고발을 한 거죠. 그랬을 때 나봇 입장에서는 뭐 자기들이 그렇게 한 거니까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은 장로와 원로들이 두세 명이 있어 어떻게 이야기해요? 나봇이 신을 모독하고 왕을 모독하는 행위를 했다라고 말하니까 그 자리에서 적절 심판을 받고 처형을 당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합법적인 법에 의해서 신을 모독하고 왕을 저주한 그 사람의 땅은 왕에게 돌려서 왕이 차지하는 걸로 합법적으로 더 있었기 때문에 아합 왕은 정말 누워서 코풍격이 되는 그런 일이 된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 거짓 증언을 통해서 자기의 탐욕을 챙긴 이야기고요. 여러분 성경에서 결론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거짓 증언을 한 아합과 이세벨은 나중에 굉장히 비참한 결말을 맞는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실 줄로 압니다. 이 아홉 번째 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에 여러분 의도는 어디에 있을까요? 첫 번째는 내 이웃이 구체적으로 누군가, 그리고 내 이웃을 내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약한 이웃에 대해서 보호해 줘야 된다라는 것을 궁극적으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현대적인 의미에서 이 거짓 증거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 삶의 자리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거짓말 하는 것이 바로 거짓 증언이죠. 또 나의 잘못된 이 거짓 증언 때문에 학생들은 왕따를 당하는 수가 있고요. 또 내가 정말 회사에서 또 직장에서 큰 피해를 입거나 받는 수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또 알고 있고요. 허위 사실을 조작하거나 날조하거나 공모하거나 아니면 말도 안 되는 그런 기사를 내가 직업적으로 쓸 수도 있고요. 아무 양심의 가책도 없이 한 사람을 매도하는 그런 행위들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삶에서는 이 구계명이 잘 발동이 되어서 정말 감정 때문에 나의 분노 때문에 이웃과 가족과 다른 사람에게 거짓 증언을 하지 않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에게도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지도자인 이 목회자인 저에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진실을 그대로 설교하고 선포해야 되는데, 성도들을 의식하고 회중들을 의식하고 사람들을 의식해가지고 두리뭉실하게 말하고 유리하게 말하고 그때그때 다르게 해석하고 말한다면 그것은 예언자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이고 거짓 증언하는 큰 죄를 범한다는 것을 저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들을 잘 묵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이웃이 누구일까? 우리의 혀로 거짓 증언을 통해서 그 사람들의 인생을 모독하고 밟을 대상자들이 아니라 아담이 하와에게 했던 것처럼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우리의 가족과 이웃은 정말 나의 전부이고요, 또 다른 나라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정말 사랑해야 될 대상이다. 비난하고 저주할 대상이 아니라 정말 사랑의 대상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또 여러분의 일상에서 진실을 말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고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거짓도 여러분 거부하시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야 되는 거죠. 계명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모든 거짓은 다 물러가고 진실만 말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구계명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우리의 이웃이 진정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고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거짓으로 사람을 증언하지 않는 우리의 일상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짓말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사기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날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거짓 뉴스를 퍼뜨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사람을 괴롭히는 인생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고 보살피고 그들에게 생명을 부여하는 아름다운 구계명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